자, 난 사람.
나도 살아.
나도 살아.
야, 예, 예의씨? <laughs> 동물한테도 혹시 예의를 표현하시나요?
아니, 동물보다 못한 것도 사람인데
어, 여기 이제 이번에 검사한 게 이엔에프피.
나는 아이엔티제이 이렇게 나왔는데 원래는 이엔티제이였어. 예전에는 왜 E가 나왔는지 몰랐었거든.
그때 기분이 좋았었나 보네, 그러면.
그랬나 봐.
<laughs> 나는 내가 E라고 생각하고 모든 사람들 주변 나 E라고 생각하는데 난 무조건 아이에스티피.
나는 원래 이에스에프피였는데 뭐지? 나 생각보다 계획적인데? 이러고 있었는데? 이에스에프제이가
듣고 싶은 말.
어, 잘생겼다? 근데 그런 말 못 해주겠어.
아니. 고마워. <laughs>
나는 성실하다.
성실하다.
어, 약간 그렇게 칭찬받는 거 좋아해.
현실적이게 상황 판단을 잘하는구나.
나는 약간 인정해주는 그런 칭찬 같은 거 엄청 좋아해.
아, 너 이거 잘하네. 약간 이런 느낌?
어, 약간 이제 그런 거지.
음. 약간 성실은 아닌데 그냥 꾸준하다? 어, 꾸준하게 그냥 잘하고 있나? 약간 이런 느낌?
음, 얘는 기복이 없구나.
어, 얘는 그냥 항상 한결같고 그냥
어?
근데 맞아, 오빠.
다 그런 약간.
근데 오빠 한결같아.
어, 약간 기복이 없는 사람 같아.
어, 그래서
어. 저렇게 겉으로 약간 한결같은 사람들이 약간 내적으로는 속 고민 많고.
아, 사실 지금도 배가 고프단 말이야.
어, 여기서 또 달라져요. 친한 친구냐? 이제 그냥 진짜 겉 친구냐.
거친 거?
아, 그렇게 좀 깊이 있는 친구라면은 열 명 그 정도 내외인 것 같아.
호호. 뭐 얘기를 하고 놀러 갔다 와도 감정을 나누는 그런 사이는 아닌 것 같다.
오빠는 그 여행을 같이 갔다 와도 그 사람이랑 더 친해졌다라는 생각은 아닌 거야?
그냥 가서 재밌는 추억을 만들었다.
이, 이 사람이랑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 여행을 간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랑 친하니까 여행을 가는 거지.
호호.
내가 별로 안 친한 사람이랑 여행을 왜 가는 거야?
안 친한 건 아니지.
하지만 서먹하잖아.
서먹하지도 않지. 그냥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음, 어, 이해할 수 없어.
조금 부탁할 것 같아. 통장에 잔고가 백만 원인데 백만 원 다 보냈다 하면 이해해주지 않을까? 뒤에서 막, 아, 쟤 왜 저래? 가 아니라
근데 반대로 입장 바꿔보면은 너 어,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갑자기 야 미안한데 내 사정 알지만 이렇게 해서 막 구십만 원 돌려줄 수 있... 이런 것도 좀 그렇지 않아?
어! 나는 줄 수 있어. 내, 내가 생각하는 그 친구면.
바, 반대여도 줄 수 있다 생각해.
응. 걔가 그만큼 힘든 걸 아니까 나는.
음, 오,
그 막 한다고 야 미안한데 좀 잘못 보냈다. 네 슬픈 거 슬픈 거지만 구십만 원 줘라.
라고 안 한다?
이러면은 안 한, 아.
구질구질하기 싫다?
하, 그거 이거 어떤 건 줄 알아?
가오 있다?
남자, 내가 남자잖아. 여자친구한테 야, 야 선물했던 거 다 내놔. 이런 거랑 똑같은 거라니까?
아니 근데 그거는 다시 안 볼 사이인데 나랑 얘랑 계속 볼 사이인데?
그냥 오히려 더 주고 싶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만약에 그게 없으면 내가 이제 밥을 못 먹어. 그런 정도의 상황.
함께 굶지 뭐.
한 끼로 안 되지.
그러니까 한 끼가.
한 달 내내 굶어야 돼.
아, 내가, 내가 일을 안 하는 것도 아니고 그 상황에서 만약에 일을 하고 있잖아.
난 모르지.
그거 나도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우리 둘이 누구 한 명을 좋아하는데 얘는 뚜껑이 열려 있고 그리고
한다 손 하나 둘 셋. 어? 그럼 다 안 한다?
뭐야, 다 하네.
나는 사랑보단 우정이거든.
나도 우정.
그치.
난 그건 아니야.
너는 한다네?
아니, 난 그건 아닌데 내 친구한테 물어볼 것 같아. 너 그 사람이 알아? 음. 너의 상황을 알아?
근데 그럼 한 번 더 매기는 느낌 아닐까?
맞아. 아, 백분데 뭐. 여태 동안 매긴 게 몇 갠데.
베프라서 못할 것 같아.
베프여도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는데.
어, 어, 나는 없어.
그런 걸 굳이 알려주면서까지 쟁취를 해야 되나?
맞아 맞아 맞아.
십 년 동안 짝사랑인데?
다른 방식으로도 그렇게 마음을 얻을 수도 있는 거고 굳이 내 어, 그걸 비할 필요는 없다.
아, 뚜껑으로는 안 한다? <laughs>
내 친구를 깎아내리면서까지 얘기할, 어, 사귀고 싶지 않, 아, 그,
사귀고 싶지 않다.
근데 그러면, 근데 결론은 그거잖아. 그, 어쨌든 결론은 너가 친구를, 친구가 좋아했던 사람을 뺏어서 너랑 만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둘 다 이제 선의의 경쟁을 하는 거지.
뚜껑이랑 상관없이. <laughs>
선의의 경쟁.
선의의 경쟁.
맞나?
나는 그냥 만약에 그러잖아. 나는 그냥 포기해. 아유, 니 좋아, 니랑 어제 썸 타고 있으면은 썸 타라.
세상의 반은 여자고 남자야 이런 느낌?
근데 막상 또 새 나가면은 또 그렇진 않더라고.
맞아.
<laughs>
내 남자는 없고 내 여자는 없고 또 그렇긴 한데
어,
언젠가 생기겠지.
언젠가 또 생기겠지.
그렇지.
뭐 십 년 짝사랑 했는데 뭐.
음.